안녕하세요. 팔월 오일 화요일 밤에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오늘 뭐 재미난 뉴스가 쏟아졌습니다. 재미난 뉴스이기도 하고 상당히 우려되는 뉴스도 오늘 하나 터져 나왔는데요. 핸드폰 관련되는 뉴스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핸드폰 관련되는 뉴스 중에 첫 번째부터 이야기를 꺼내볼게요. 송원석 국민의힘 비대위원장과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이 문자를 주고받는 내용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거 왜 그랬을까요? 보통 국회의원들이면은 이 정도 보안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있을 텐데 송원석 의원은 왜 이걸 노출시켰을까요? 아니면 들켰을까요? 자, 내용은 이러합니다. 이른바 아마도 팔 일오 관련 대통령 주도의 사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면 관련해 가지고요, 강훈식 비서실장이 야당에게도 의견을 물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야당이 추천해서 사면시킬 만한 사람이 있느냐라고 물은 것 같은데요. 여기에 대해서 송원석 비대위원장이 세 명 정도를 추천을 합니다. 제가 실명은 거명 안 할게요. 근데 이 세 명이 전부 다 비리 연루자로서 법의 처벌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형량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사람을 추천을 한 거예요. 보통 대통령실에서 사면을 할 때 야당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도 그렇게 했고요. 박근혜 정부 때도 그렇게 했습니다. 역대 그렇게 하지 않은 정부가 딱 하나 있죠. 윤석열. 윤석열은 야당의 추천을 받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했습니다. 그 당시에 김경수 전 지사 기억나죠? 사면을 하면서 복권을 안 시켜줬어요. 황당무계한 짓을 한 거죠. 사면을 하면서 복권을 안 시켜줬다. 그리고 본인에게 사전에 이야기도 안 했어요. 그래서 김경수 지사가 나 사면 안 받겠다. 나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사면 받느냐. 그런 이야기를 한 적도 있습니다. 대통령의 사면권이 행사될 때는요, 웬만하면은 야당의 의견도 듣는데 야당의 의견도 듣지 않았다는 것이 윤석열 정부가 그만큼 독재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재명 정부는 야당의 의견도 들어주고 있는 거죠. 근데 송원석이 비리 연루자들 중심으로 추천을 한 거예요.
왜 송언석의 이 문자가 비판을 받느냐 하면요. 송언석이 불과 며칠 전에 조국 전 혁신당 대표의 사면을 반대합니다. 그러면서 민생사범들만 사면을 하자. 그리고 정치인들은 사면하면 안 된다. 이거는 헌법체제에 위반된다. 라고 아주 강한 메시지를 냈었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정치인 사면 안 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속으로는 자기 편들 정치인 중에 비리 연루가 있는 사람들까지도 사면해달라고 요구했다. 겉다르고 속다르다라는 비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이 상황에 가장 큰 피해자는 누구일까요? 아마 송언석 의원의 문자에 나왔던 그 정치인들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그 정치인들을 더 이상 사면해달라고 제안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민생사범들에 대해서 저는 사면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들고요. 한편으로 정치인들도 사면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 정치인들은 비리 연루자들보다는요, 정치관계법, 특히 이제 선거법에 의해서 아웃된 분들은 구명할 수도 있지 않겠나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물론 국민 정서적으로는 이런 것 자체가 좀 용납이 안 되겠죠. 그러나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대한민국 선거법이 악법에 해당될 만큼 과잉된 측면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제가 그래도 정치권에 있으니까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핸드폰 이야기를 했는데요. 핸드폰 폭탄이 또 하나 터졌습니다. 이번에는 민주당입니다. 이춘석 법사위 위원장이 국회 본회의 도중에 핸드폰으로 주식 거래를 했는데요. 이 주식 거래가 본인 것이 아니라 보좌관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에서 이거 차명 거래한 것이 아니냐라고 해가지고 이춘석 의원을 고발하겠답니다. 차명 거래는 법률 위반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 이 조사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다행인 것은요, 어, 정청래 신임 당대표가 당에서도 즉각 윤리감찰단 차원에서 조사를 하겠다라고 조치를 취했습니다. 아, 그나마 다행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이거는요, 어, 쉽게 말하면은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저는 뭐 진실을 알 수 없고 지금 누구누구 편을 들 수도 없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아, 그래서 그 핸드폰 그리고 그 계좌가 누구 것인지 통장이 차명인지 아닌지는 어, 금융거래 내역을 확인해 보면 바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평론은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게 최근에 있었던 주식 관련 세제 개편안과 연관되어서 하나의 프레임으로 작동하면 어떡하냐라는 걱정이 들기는 합니다. 지금 야권에서 이재명 정부가 주가 오천 시대를 공언해 놓고 좌파적인 생각으로서 금융투자를 막으려고 한다. 즉 대주주 기준, 그 다음에 양도세 기준 등에 대해서 과잉 입법을 하려는 것이 아닌가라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과 연동되어서 만약에 이 이춘석 의원 사태가 더 커진다면은 굉장히 부담이 되는 주식 프레임이 하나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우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별일이 없기를 사실 바랍니다. 네. 세제 개편 관련해서는요, 여러분들이 기준을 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거기에 대해서 왈가왈부하지는 않겠습니다. 아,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십억이냐 오십억이냐 이십오 퍼센트냐 삼십 퍼센트냐 하는 것은 임의의 기준입니다. 정부를 운영할 때의 기준은요, 자연과학의 절대적 진리, 뉴턴의 이야기처럼 물체는 떨어진다, 중력 때문에, 이런 게 아니에요. 절대적 진리가 있는 것이 아니고 상대적 진리이기 때문에 임의의 기준입니다. 즉 유연하게 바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임의의 기준이기 때문에 저는 이미 이 논란은 정치화되었다고 봅니다. 그럼 정치화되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치화되었을 때는요, 여론의 뜻에 따라서 바꾸면 됩니다. 저는 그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봅니다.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내린 것이 부담이 되면요, 이십억, 삼십억으로 절충해도 되고요. 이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논란이 되면요, 중간에 삼십 퍼센트 절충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십 퍼센트로 더 낮춰도 됩니다. 저는 그런 절충과 타협의 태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왜냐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절대적 진리가 아니라 상대적 진리고 임의의 기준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쉽게 접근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어릴 때 경성헌법, 연성헌법 뭐 이런 거 배웠죠. 그런 거 없습니다. 그거는요, 법조인들이 만든 허상입니다. 법은요, 국민들의 여론적 동의가 있으면 일주일만 해도 다시 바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요, 주식 관련 우리 세제 개편안들이 지금 여론이 그렇다면 바꿉시다. 완화하는 쪽으로 바꿉시다. 그러다가 다시 비리 문제가 터지고 문제가 생기고, 어, 대주주들의 문제가 생긴다. 그때 또 강화합시다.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여기에 대해서 도구마로서 접근해가지고 꼭 바꾸면 안 돼. 꼭 바꿔야 돼. 이렇게 접근하지 말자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네.
물론 뭐 여러분들이 제 생각에 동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만은 저는 정치적으로는 어, 저처럼 이야기하는 것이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여러분들께 의견을 드리는 겁니다. 네. 자, 음, 오늘 그 중심적으로 할 이야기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뭔가 하면요, 윤석열 수사 이야기입니다. 지금 김건희 특검입니다. 김건희 특검이 윤석열을 체포영장을 청구했는데 윤석열이 옷 벗고 나뒹구는 바람에 체포영장 집행을 못했습니다. 윤석열 쪽에서는요, 신체에 손만 대봐라, 법적으로 이거 처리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요, 형사소송법에 특히 교도관들에 의해서 집행이 될 때는 피의자는, 범죄자는 따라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즉, 지금 특검 수사관들이 윤석열을 체포하는 것은 논쟁거리가 됩니다. 물론 이것도 노규악 선관위원장을 했던 대법관 판례에 의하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쪽에서 트집을 잡고 있는데요. 교도관들이 윤석열을 끄집어내는 것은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 뭐냐? 지금 법무부 산하의 교정기관인 이 구치소의 교도관들이 법 집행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교도소장과 교도관들에게 업무 집행에 있어서의 문제점을 지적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윤석열의 행태는요, 공무집행방해에 해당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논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방송국에 가니까 보수 패널들 중에 아직도 덜 떨어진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전직 대통령을 욕보이고 조롱하는 거다. 특검은 더 이상 그런 것을 기사로 흘리지도 말고 찍지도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찍는다는 것은 이제 바디캠으로 찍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거 정말 웃기지도 않는 양비론이고요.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그 논쟁 수준처럼 허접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이 옷 벗고 나뒹구는 행동을 안 했으면은 그걸 특검이 왜 외부에 흘렸겠습니까? 윤석열이 옷 벗고 나뒹구는 행동을 안 했으면은 왜 바디캠을 가지고 찍었겠습니까?
그리고요, 바디캠을 가지고 찍는 것은 모든 경찰들이나 공권력이 공권력을 행사할 때 논란이 생길까 봐 채증 차원에서 당연히 하는 거랍니다. 윤석열이 무슨 행동을 할지 그것도 찍는 거고요. 경찰들이 혹시나 불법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찍는 겁니다. 당연한 법 집행 과정에서 있는 일들을 대통령을 조롱하는 행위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윤석열이 조롱받을 짓을 한 거예요. 지금 전 세계가 윤석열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제발 국민의힘과 자칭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은 윤석열을 좀 버려주시고 정상의 정치 세력으로 돌아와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요. 내일 김건희가 김건희 특검에 출석을 합니다. 김건희는 묵비권도 행사하지 않고 일일이 다 이야기하겠다라고 공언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김건희는 본인이 저지른 죄를 일일이 모두 다 윤석열에게 뒤집어 씌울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는요, 통장 잔고 문제라든가 김건희 녹취가 있습니다. 그리고 명태균 게이트에서도 김건희 녹취가 있습니다. 이거는 빠져나가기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서울 양평 고속도로부터 접근을 해봅시다. 나는 그냥 윤석열에게 의견 냈을 뿐이야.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는 그런 이야기 한 적 없어. 윤석열이 알아서 한 거야. 윤석열이 알아서 국토부 직원들한테 시켰어. 양평군청 직원들한테 시켰어. 이렇게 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김건희는 공무원이 아니잖아요. 실제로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말한다고 해도 그 사람들이 안 들었으면 그만이야. 이렇게 해버리는 겁니다. 그럼 모든 죄가 윤석열에게 뒤집어 씌워질 수 있는 겁니다. 삼부 우크라이나 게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삼부 우크라이나의 게이트에 그 많은 기업인들을 윤석열이 데리고 갔지 내가 데리고 갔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이 거기에 가는 일정을 본인이 짰지 내가 짰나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만약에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김건희는 요리조리 다 빠져나갈 수도 있다라는 것이 법조인들의 시각입니다.
더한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있어요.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도 그것도 윤석열이 다 시켰어. 나 사실 통장도 윤석열이한테 줘버렸어. 아니면은 윤석열이 시키는 대로 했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명태균 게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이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옆에서 맞장구 쳐준 거야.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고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는 법조인들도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김건희는 모든 죄에서 빠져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상상력을 발휘해 봅시다. 윤석열은 김건희의 죄를 다 뒤집어 써 줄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윤석열이 어차피 무기 아니면은 사형이기 때문에 다 뒤집어 써줄 수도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 말이 맞을지 틀릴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 윤석열 쪽에서 힌트를 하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란 특검 관련해서는요, 윤석열이 변호사 선임을 안 했거든요. 그런데 벌거벗고 누워서 나 못 나가, 나고, 못 나가겠다라고 난동을 부린 이후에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자, 두 가지 가능이 가능합니다. 윤석열은 일단 내일 김건희가 김건희 특검에 나와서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다 들어보고 난 이후에 출두할 수도 있습니다. 왜? 지금 특검도 내일이나 모레까지는 윤석열을 억지로 소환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김건희 수사가 끝난 이후에 윤석열을 제이 차로 강제구인할 것인지 아니면은 윤석열을 출두시키도록 설득할 것인지 전략적 방향을, 수사의 전략적 방향을 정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윤석열 입장에서 김건희가, 자, 김건희 특검에 올라와 있는 열여섯 가지 죄목들에 대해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지켜보는 겁니다. 지켜보고 두 가지 방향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김건희가 이야기하는 것들이 다 맞다. 모든 죄는 내가 다 뒤집어 쓰겠다 라고 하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니다. 김건희가 거짓말하고 있다. 나는 김건희의 지시를 받아서 이런 일들을 했다. 김건희의 가스라이팅에 의해서 이런 일들을 했다라고 완전 부정할 수도 있는 상황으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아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윤석열이 더 이상 벌거벗고 출두하지 않겠다라고 버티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정청래 대표도 모포를 뒤집어 씌워서라도 끌고 나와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게 사실은 흔한 방법이랍니다. 모포를 뒤집어 씌우면요, 구인하려는 사람과 끌려나가는 사람이 팔다리를 가지고 하는 마찰이 적어지기 때문에 실제로 다칠 우려가 적어진답니다. 많은 버티고 있는 죄수들을 깜방에서 끄집어낼 때 그런 방법을 쓴답니다. 즉 윤석열은 끌려 나오거나 자진 출두하거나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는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특검도 법의 형평성 차원, 그리고 특검의 앞으로의 엄중하게 진행하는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라도 윤석열을 취조실로 부를 수밖에 없을 거라고 봅니다. 잡아오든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꼬셔서라도 데리고 오든지 그런 방법이 진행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윤석열은 결국 그 구치소에서 나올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특검주의 소식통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만약에 김건희와 다른 이야기를 해서 나는 죄가 없다, 형량을 떨어뜨리려고 가게 된다면요, 이른바 진짜 죄수의 딜레마 게임이 시작되는 겁니다. 평론가들이 죄수의 딜레마 이야기 많이 하죠. 죄수를 양쪽에 다른 곳에 가둬놓고 자백을 요구하면 상대방이 내 것까지 자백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 끝까지 먼저 다 자백해버린다 라는 것이 죄수의 딜레마입니다. 죄수의 딜레마의 결론은 뭔지 아세요? 둘 다 최악의 상황으로 모든 것을 털어놓고 죄를 다 뒤집어 쓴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윤석열, 김건희 모두 다 열여섯 개 사항의 공동 공범이 되는 상황으로 흘러갈 수 있고 최고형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원래 이 죄수의 딜레마 게임이라는 게요, 미국과 소련이 핵무기 개발할 때 만들어졌던 이론이에요. 미국과 소련이 서로가 무엇을 만들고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더 우리보다 잘 만들 수 있다, 더 빨리 만들 수 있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계속해서 핵무기를 더 만들고 핵무기를 더 발전시켜서 <clears throat> 결국은 이렇게 가다가 인류가 파멸할지도 모른다. 그래서 죄수의 딜레마 게임을 멈춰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죄수의 딜레마 게임의 핵심은 정보의 비대칭입니다. 나는 상대방이 하는 것을 알고 있다 또는 모른다라는 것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이 김건희가 수사를 받을 때 무슨 이야기를 할지 먼저 알고 난 뒤에 대응하겠다라는 것은 죄수의 딜레마 게임에서 정보를 먼저 알았기 때문에 유리한 상황을 접하겠다라는 작전으로 보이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제가 주장했던 윤석열이 끝까지 김건희를 보호할 것이라는 추론보다 결국은 윤석열도 김건희를 버리고 서로가 서로를 버리는 상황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죄수의 딜레마 게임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라는 다른 평론가들의 이야기도 재밌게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coughs> 네, 김건희, 윤석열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좀 드려봤습니다. 자, 나머지 오늘 재밌는 이슈들도 음, 많았었는데요. 저는 특히 그 누굽니까? 장동혁이라는 사람이 요즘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정청래가 내란 교사범이고 주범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윤석열이 했던 이야기하고 똑같죠. 민주당이 어, 자꾸 거부권 행사에서 내란 일으켰다라는 이야기하고 똑같은데요. 이게 거슬러 올라가면요, 박정희의 오일육 쿠데타, 전두환의 십이 십이 쿠데타, 오일칠 쿠데타하고 연결되는 이야기예요. 그 당시에 박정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회가 혼란해져서 내가 사회를 바로잡기 위해서 쿠데타 일으켰다. 이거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전두환이 십이 십이 쿠데타와 오일칠 쿠데타 일으킬 때 이런 이야기합니다. 광주의 민주시민들과 우리 김대중 대통령 등 민주화 인사들이 민주화 시위를 하는 것을 소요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쿠데타를 일으켜서 피해 학살을 저지릅니다. 그런 논리가 지금 장동혁 씨가 하는 논리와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장동혁 씨는 법조인 출신이면서 어떻게 이렇게 헌법체제를 모르고 부정한단 말입니까? 이런 사람이 참 대한민국의 법조인이었다는 것도 슬프고요. 이런 사람이 정당 대표로 나왔다는 현실이 부끄럽습니다. 이게 바로 국민의힘이 내란 정당이고 내란 옹호 정당이고 해산돼야 되는 사유가 아닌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마지막으로 잠깐 광고하겠습니다. 네이버 쿠팡에서 독도 샴푸 검색해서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특허받은 식물성 물질이 이십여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피에 좋고요. 두피가 좋아야 모발이 건강해지고 탈모가 없습니다. 온 가족이 써도 됩니다. 매일 써도 됩니다. 린스 안 해도 됩니다. 좋으니까 여러분들께 권해드리는 겁니다. 쇼핑이 후원이다. 네이버 쿠팡에서 독도 샴푸 검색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 국민의힘이 진짜 점입 가경입니다. 그 제정신이 있는 당권 주자가 몇 명 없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되어 갈까요? 저는 국민의힘 구성원들을 탓하고 싶어요. 기회주의적 습성이 몸에 밴 관료들이 정당이 되어서 그래요. 정당 활동가들, 제대로 된 정치 엘리트들이 그 당에 존재하지 않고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요. 어, 민주당도 어, 이제는 이제 법조인들 너무 쓰지 맙시다. 네, 그 말씀 보태드리고 싶네요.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